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이 영상은 일월 팔일 날 오후 늦게 찍는 건데요. 일월 구일 제가 좀 바쁜 일이 있어서 일월 구일 날 올릴 겁니다. 이 한동훈은, 한동훈은 정치적인 자질이 없고 정치를 할 자격이 없는 놈입니다. 얘 밑에 꽁지로 딸려다니는 껍데기들을 보면은 어? 그냥 남을 공격하는 것뿐이 없어요. 그러면서 이재명도 같이 비판을 하는데 장동혁이나 국힘 내부를 공격하는 만큼 이재명을 공격해야 되는데 무서워서 거짓은 못한다는 거죠. 한동훈의 놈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 대표성도 없고 아무런 확장력도 없고 아무런 파괴력도 없어요. 그 국힘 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한동훈의 그 팬덤이라 그러는데 악다구리 쓰는 할매들 고고티비에 들어와서도 입에 담지 못할 욕질을 해댑니다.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들이. 노인네들도 있어요. 남성들도 있어요. 정치를 아무것도 모르는 놈들이 어? 뽕 맞은 것처럼 가발을 쫓아다닙니다. 그리고 한동훈 옆에 있는 애들이 그 초선 몇 명 있죠. 배현진도 있고. 걔네들이 정치적 역량이 없는 애들이에요. 지들이 살고자 어? 한동훈을 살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리더나 지도자는 입이 무거워야 돼요. 그 만고의 진리입니다. 근데 한동훈이라는 놈이 그놈들하고 똑같이 조지조지조지 날리고 다녀요. 이거 하나 보고 가시죠. 장동혁이가 계엄에 사과하고 윤석열은 안 꺼내냈죠. 그거 꺼내냅니다. 곧 보시면 알지만은. 근데 이게 뉴스원의 기사인데 이 동훈이란 찌질이가 뭐라 그랬냐면은 계엄 옹호 절대 같이 못한다 한 적 없다. 윤어게인과 절대 같이 못한다 한 적 없다. 이건 무슨 말이에요? 나 받아주세요. 나 윤어게인 할게요. 계엄 옹호 할게요. 그 말입니다. 근데 이놈이 당 윤리위에서 자기를 징계하면은 법적으로 대응한다 그러고 고, 그랬죠. 어? 그리고 얼마 전부터는 당계에서 발표한 한동훈의 어? 공작 댓글, 드루킹 댓글을 고소한다 고발해놓고 하지도 못해요. 그러면서 이제 와서는 국힘과 당무감사위가 자기 당 게시판을 조작을 했대요.
자기를 조작을 했대요. 뭐 이런 놈이 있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계엄 옹호 윤어게인과 절대 같이 간다 못한, 같이 못 간다 한 적 없다. 이런 말, 이 말이 뭐예요? 같이 간다는 소리예요. 어? 그러면서 지가 살기 위해서 얘가 하나 상징을 갖고 있는 게 있, 있죠. 윤석열은 내란의 주범이다. 윤석열은 내란 주범인 걸 밝혀, 자백했다. 어? 자기가 계엄을 반대했다. 탄핵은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 하고 나서 국회 어청에 들어가지고 내가 탄핵했어요? 난 국회의원도 아닌데요? 이런 놈입니다. 응? 지가 살려면 무슨 짓을 하는 놈이에요. 그리고 옆에 또 사이드, 응? 소제목이 뭡니까? 지금은 윤어게인으로 뭉칠 수 없어. 극복하며 가야 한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어? 자기는 계엄 옹호 윤어게인과 절대 같이 가, 절대적으로 같이 못 간다고 한 적은 없는데 지금은 윤어게인으로 뭉칠 수 없고 극복하면서 가야 된다. 그럼 네가 네가 당대표가 만약에 된다면 될 가능성은 제로 퍼센트지만은 자유우파 유튜버 네가 공격하는 자유우파 유튜버 떨거지 돈벌이들하고 어? 걔네들이 윤어게인에 같이 간다는 소리 아니에요. 얘가 이런 말을 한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어? 윤석열을 잊겠다. 어? 윤석열을 넘고 가야 되고 이제 윤석열을 말 안 해야 된다. 그런 말을 과거에 수도 없이 했다고 이놈아가. 아무 정체성이 없는 놈이 극우, 내란, 계엄몰이를 한다는 거죠. 당에 남아가지고. 절대적으로 잘라야 됩니다. 얘는 국힘 내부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잘라야 돼요. 또 이거 하나 보고 가시죠. 어제 케이에스오이 한국사회여론조사연구소에서 어, 이재명 지지율하고 뭐 여러 가지 여론조사를 했는데 단계 사건만 물은 거예요. 케이에스오이에서. 단계 사건에서 한동훈의 제재가 필요하다가 사십삼 퍼센트, 이호선의 감사 신뢰를 못하겠다 이십사 퍼센트예요. 어? 이것도 잘못된 거예요. 이게 정치를 모르는 일반인들이 그냥 한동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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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동혁, 장동혁, 장동혁. 그러니까 감사 신뢰 못하겠다 이십사 퍼센트 나왔어요. 모든 여론이 지금 한동훈의 편이에요. 그 장동혁이라는 애가 꼴통 짓을 해가지고. 그런데 한동훈을 제재해야 된다. 징계 때려다가 사십삼 퍼센트로 어? 한동훈 편드는 것보다 많습니다. 어? 이러면 끝난 거예요. 이거 전 국민한테 물어본 거예요. 얘는 맨날 지가 중도 학생이라. 얘 중도의 소구력이 하나도 없다니까. 중도 소구력이 있으면 안철수나 유승민이에요. 이준석은 뭐 나갔으니까 지 맘대로 뭐 하는 거죠. 어? 걔는 아직까지도 이공삼공 남자애들 뿐이 없어.
자, 어제 같은 경우에 지난주죠. 김도읍이가 장동혁 보고 계엄 사과해. 윤어게인 끊어내야 돼. 그래야 우리가 살아. 근데 장동혁이라는 놈이 그걸 안 받았다는 거죠. 어? 그 윤어게인은 끊어내게 돼 있어요. 얘가 선거 들어가면 안 끊어내면 못, 안 끊어내면 안 돼요. 어? 두고 보십시오. 한 두 달 후에. 그런데 김성원이한테 한동훈의 앞에 출석가 찔레찔레 따라가는 삼선 의원 있죠. 경기도 어디서. 그놈한테 정치위원장 맡아줘 했더니 안 해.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오늘 정점식을 뽑아 박아버리죠. 정점식이. 윤핵관 핵심 세, 윤석열 핵심 세력 아닙니까? 친윤 검사. 한동훈도 검사입니다. 응? 그래야 돌파하려고 그래. 장동혁이는. 어? 근데 일단은 국힘은 다 망가졌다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그 장동혁이하고 장동혁보다 윤석열이하고 한동훈 때문에 망가졌다니까? 망가졌으니까 둘 다 절연해야 돼요. 어? 아무리 보수 진영, 자유우파 진영에서 윤석열을 외쳐도 그건 안 되는 거야. 응? 또 하나. 그 일월 팔일 날 그 국힘의 윤리위원장이 신임, 신임 윤리위원장이 임명됐어요. 그게 뭐 가천대 교수라 그러죠? 이 가천대 애들이 꽤 많이 나와. 성남 나와바리들. 어? 윤민우가 임명이 됐어요. 어? 이거는 장동혁이가 제가 몇 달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죠. 작년부터. 유, 장동혁의 임무는 한동훈을 쳐내고 정치권에서 퇴출하는 겁니다. 그 한, 민주당 애들은 그 얼치기 평론가들, 그 똥꼬 빠는 애들이 보면은 왜 한동훈, 장동혁, 한동훈 장 그거 가지고 이제 돈벌이하고 시청률 올리고 있는데 걔네들은 한동훈이가 나오면 thank you야. 어? 그러면서 장동혁을 더 공격하죠. 어? 그런데 돌파한다는 거죠. 장동혁이 일단. 일단은 한동훈을 쫓아낸다는 거예요. 그거는 잘한다고 봐요. 어차피 망가진 당이에요. 그래서 제가 계속 그러잖아요. 아니 이놈의 자식이 나가서 지 당 차리면 되지. 당은 못 차리겠고 따르는 사람도 없고 따르는 정치인도 없고. 그런데 조갑제라든가 몇몇 그 얼치기 늙은이들이나 한동훈 보고 당 차리는 소리도 안 해. 거기 남아서 싸우라는 거야. 개혁을 하라는 거야. 동훈이 때문에 보수가 망가지고 우파가 망가지고 지금 저 모양 저꼴 된 거예요. 자유우파들은 또 돈벌이 하고 있고. 응?
이준석이도 그냥 조갑제 그냥 이준석 팬덤들이 가가지고 팬코애들이 조갑제 때리고 이러니까 이제 이준석은 언급도 안 해. 한동훈 할매들만 가가지고 막 훌륭한 선생님, 훌륭한 조갑제님 막 돈 갖다 바치니까 그놈아 미쳤어, 미쳤어. 원래 이놈이 미친놈이에요, 한동훈이가. 미친놈 옆에 미친 것들 할매들이 있고 미친 늙은이 조갑제 같은 애가 있는 거예요. 자유파 유튜버도 그들 다 미쳤어. 십 년 전부터. 그러니까 박근혜를 그렇게 만들겠지. 국힘 신임윤리위원장이 이거 맞는 말이야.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죠. 나는 한동훈의 단계 게시판 찌질한 거 그거 가지고 말하는 게 아니고 정치적인 책임도 없고 정치적인 자질도 없고 어? 상징적으로 제가 키높이 구두에 가슴 뽕브라에 가발 쓰고 다닌다. 그거로 끝난 거다. 돌돌이나 말고. 제가 과거에 한번 말씀드렸죠. 돌돌이 사진을, 돌돌이 사진 이거로 끝났다 그랬어요. 그런 것을 잘 보셔야 돼요. 어? 아니 새우깡 먹고 순대 먹으면서 못 치는 기타 치고 드라이버를 이백칠십 미터 한 거요. 턱걸이 삼십 번 해요. 그런 거로 끝나는 거예요. 정치인은 그런 짓을 안 합니다. 아이고야. 신임윤리위원장이라는 애가 법적 책임뿐 아니라 윤리적 책임, 그 윤리적 책임으로부터 파생되는 직업윤리로서의 정치적 책임에 대해 판단할 것이다. 아주 말 잘한 거예요. 이놈이 언제 정치인이었어요? 윤석열이가 비대위원장을 임명해 준 거예요. 그죠? 그리고 총선을 싹 말아먹었어. 과거에는 제가 그랬어요. 윤석열의 책임이 칠십 퍼센트, 한동훈의 책임이 삼십 퍼센트인데 이놈이 하는 꼬라지를 보니까 어? 이놈이 더 문제가 있는 거죠. 당대표가 됐으면은 적당히 띄워주면 돼. 김건희 윤석열한테 공천 몇 개 띄워주면 돼. 아니 이재명이랑도 그랬잖아. 근데 윤석열한테는 그걸 안 주겠다 그런 거야. 지가 윤석열 밟으면 대통령이 되고 보수우파에서 존경받을 줄 반대로 나왔죠. 그걸 몇 개 띄워주면 돼. 근데 그걸 다 까발리고 지네 애들만 심어가지고 그것들이 지금 악성 한동훈 가발들, 가발계가 돼 있죠. 어? 그 이유가 더 문제예요. 총선을 패배했고 대선을 패배했잖아. 그러면 보수 전체 진영에서 윤석열 계엄 잘못했고 저 멍텅구리가 저렇게 했어. 근데 이놈이 당대표로서 네가 한 게 뭐야? 어? 아무리 그래도 윤석열의 탄핵을 주도하고 윤석열을 내란의 주범이라고 자백했다 그럴 수가 있느냐?
어? 그런 게 정치적인 책임이고 윤리의식이에요. 조대 닫고 있으면 돼. 어? 이놈은 모든 게 말이죠. 소아, 소아적 성격장애를 갖고 있어요. 나르시스트도 못 돼요. 이런 애들은. 이준석은 나르시스트가 급이 되나. 어? 근데 얘가 어? 최악으로 만드는 거야. 이명박 박근혜 잡아놓고 양승태 잡아놓고 이재용 잡아놓고 그리고 윤석열 죽여버리고. 근데 이놈이 살아남으려고 왜 여기 남아있는지 모르겠다니까. 그거를 물어야 돼요. 그럼 말 잘했네. 신임 윤리위원장이나 윤민우란 애가 직업윤리로서의 정치적 책임을 묻겠다. 근데 이놈은 정치인으로서의 직업윤리가 없다니까. 이명박, 박근혜, 이재용, 양승태, 윤석열까지 이놈이 다 잡아놓고 어디서 살아남으려고 그러는지 모르겠어. 정치권에서. 이거를 뭐 이월 중순까지가 그래 잘라내! 아주 귀찮아 죽겠어. 징글징글해. 할매들 얘 데리고 와서 당 차려 이놈들아. 니네 남편한테 꽁치돈 받아가지고 재산 갖다 바치고 사이비 종교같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